이게 너 은근 무서워. 근데 말하고
아, <laughs> 나 NPC가 쳤어, 씨발.
왜 그래?
아, 안 되겠다. 다른 차 훔쳐가지고. 아, 안 돼. 이거 맞춰야 돼. 나 저 병신. <laughs> 왜 이래? 나 힘쓸 때 100이다 방금. 씨발년이.
아?
인내생이잖아 이거.
응, 또.
어, 뭐야?
아!
<laughs> 여기 빈 곳 점프.
그치.
여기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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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점프, 점프.
나이스 타다. <laughs> 김태형, 네가 넘어지면 어떡하냐고.
아, 나 뒤에. 아, 뒤에. 형 비켜봐, 사진 찍게. 아, 안 비키면 몸에 구멍.
어,
<laughs> 어떻게 했어?
안 걸려.
아, 그거는 그건가? 다른 게임인가? 그 페이데이였나?
나 미친 새끼 아니야.
어, 나도 해봐야지.
바로 펴야 돼?
야, 낙하산 못 쳐.
김태형 죽었어?
아, 미쳤냐고.
나 태워줄 사람. 미친, 미친 새끼인가? 미친 새끼인가, 이거? 어?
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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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<laughs> 밀어.
아, 씨발.
이것도 그거 될걸요? 사세요. 그 엑스 <laughs> 까지 뭐 있는데 되게 약해요.
뭐요? 어,
어.
뭐 깨냐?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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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, 오,
오호호호. 빨래가지고 헬기가 별로 못 쫓아오네요 그냥. 어?
어, 어, 어떡해.
아니 내가 여기 서 있고 한 명은 거기 있어요. 그래서 한 발씩 이걸 쏘는 거예요. 탱크, 물탱크, 이렇게 기름 탱크를. 총으로 한 발씩.
탈맛이?
한 발 쏘고. 방금 뭐 쏜 거예요? 한 발이 아닌데? 따발이 따발인데?
나 오토 아, 안?
원래 그랬던 게 아니고?
나네 족간 싫어. 너 존나 티났어. 꺼져. 씨발 너 존나 티났어.
아니, 아니 진짜.
조카 니랑 아는 게 니 존나 티났어. 진짜 니랑 안 해.
아 그럼 뒤에 내 태워줘 그냥. 뒤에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태워주긴 해.
와 이거 진짜 너무 티났다. 쓰리 같은 새끼. <laughs> 저 새끼 잡아.
뭐 하냐고.
저 새끼 잡아. 초대할게. 어? 나 방금 내가 몸 관통했는데 뭔가?
어, 야, 야, 미안. 나 니가 쏜 줄 알고 나 너 쏴 죽이려고 그랬어. 어, 어, 야, 저 뭐야, 뭐야.
근데 뭔가 아늑함이 없잖아 테라바이트는. 근데 캠핑카 막 안에 이제 작은 침대 있고 막 화장실 다 있고 그러면 존나 이쁠 것 같아.
아,
아.
나, 어?
어, 한 더. 잘 치울 것 같은. 아,
오토바이 있어, 오토바이. 넘어왔네.
이거 못 타요? 이건 못 타요.
잠시만요. 네, 이거 1인승이었는데?
이거 옆에 그 올라가면 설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거 못 타요? 거기에 안 올라와져요?
네, F 누르면은, 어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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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애들 방해를 하네.
<laughs> 어, 어? 어, 나한테 올려줘요. 아, 진짜 <laughs> 얘 들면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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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잡았다, 잡았다. <laughs>
아, 죽겠다.
죽은 거 아니에요? 어, <laughs> 하나 더 들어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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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답게 들어왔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됐다, 됐다, 됐다.
이거 점프하면서 가는 게 되게 재밌어요. 오,
오, 오.
왔다.
다 잡았다, 잡았다.
아, 맞네. 여기서 저쪽 방향이구나. 어, 해제 안 탔어요.
어, 해 뜨고 있어.
여기서, 여기서. 어? 어떻게 글로 왔지?
이름 못 죽일걸? 어! 어, 씨. 어, 또 뭐야? 뭐냐고, 새끼야! <laughs> 갑자기 니 혼자.
좋아. 한기 저 남자 <laughs> 암살해 바로 뒤에서. <laughs> 그리고 춤춰. 그리고 춤춰. 오케이? 이 상태로 그냥 앞으로 가자. 앞으로 가주죠. 내가 가자 할 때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가줘. 가만히 있다가 딱 동선이 있다. 자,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앞으로 간다. 하나 둘 셋.
너 뭐하냐? 씨발, 다 봤어. 놀러 와봐. 죽이지 마, 이 씨발. 오, 갑자기 왜 쳐다봐? <laughs> 존나 무서워. 우리 캐릭터 존나.
Ooh, ooh. <laughs> Oh yeah, it's fine. Yep.
아, 잘못했다 하자.